문제에서 x축과 만나고 돼. 이렇게 좌표 점이 있고 그 앞뒤 용어들이 나올 거야. 이게 매번 반복되는 표현이야. 그러면 x축에 만난다는 뜻의 다른 표현, 우리가 동의어라. 같은 내용인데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들이 있고 그거를 문제를 풀면 정리해놔야 돼. 매번 반복이 되는데 그게 한 가지가 아니고 그리고 두 개, 세 개들은 매번 나오니까 정리해놔야 돼. x축과 만난다는 말은 다른 말이 x절편이라 얘기하고 이 x절편이란 뜻을 구하는 방법이 있지. 그래서 도구라고 하고 그 도구는 y가 0을 대입을 하면 돼. Y가 0일 때 x값을 x절편이라고 하고 그게 x축과 만날 때 점이야. 그게 y가 0인 걸 줬지. 그래서 이 표현법을 내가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지, 이 전체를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지 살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y가 0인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래서 y가 0일 때 x값이 x절편이 1이고 2인 거야. 그래서 아, y가 0일 때 x절편 1하고 2 내용 알 수 있지. 그래서 x절편 두 개 준 거야. 그러면 우리가 2차 함수에서 y는 a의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가 떠올라야 돼. 되는 이유가 함수의 y가 0일 때가 이게 방정식이래요. 그래서 이게 0일 때가 방정식이고 0일 때의 두 개 해가 알파, 베타지. 이게 y가 0일 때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y가 0일 때의 x값 자체가 결국 방정식이 돼. 얘가 아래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몰라요. 내가 가정하기를 이렇게 해볼게. 하면 왜냐면 3,4를 지나가 x축과 만나는 게 1과 2인데 두 가지가 될 수 있지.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는 연습을 해봐야 돼. 책에는 없지만. 그래서 1과 2가 되는 게 아볼이거나 위볼 두 가지가 돼요. 그때 3은 2보다 오른쪽에 있지. 근데 3,4라는 게 y는 0보다는 y가 4가 위에 있을까? 그래서 3,4가 여기 있는 게 말이 안 되지, 그래프에서. 그래서 그려보는 연습을 해야지 실력이 나요. 그래서 함수는 반드시 그리라고 하는 연습을 해야지 책에서 빠져있는 설명들이 이해가 되는 거야. 이 연습을 하는 게 실력이야. 그래서 얘는 안 되네요. 아, 3,4는 3일 때 2보다 오른쪽인데 4는 위에 있네. 이렇게 돼야지 성립이 되겠네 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알파 베타가 지금 1하고 2인 거 알았지? 그때 3,4를 요 식에 대입을 하면 된다. 그러면 식에 넣으면 y가 4를 대입하고 a는 모르고 빼기 1, 빼기 2에 x가 3을 대입한 거야.
그러면 a 곱하기 2고 곱하기 2지? 했더니 얘가 2a가 되고 4를 한 번 더 적어주면 되지. 그러면 2a가 4, a가 구해졌죠? 그래서 a가 2니까 여기 대입하면 문제 원하는 거야. x가 1, 2가 된다는 게 그런 말이야. 그래서 y가 0일 때는 결국 y가 0이니까 2차 방정식이 된다는 걸 식으로 정리해본 거야. 그렇죠? 그래서 x절편이 나오면 인수분해 되는 거야. 그래서 x절편이 결국은 y가 0일 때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꼴이 되겠다 라는 것을 정리해서 기억해주고 있어야 됩니다. 인수분해 꼴, 즉 2차 방정식이 된다. Y는 a가 2, x 빼기 1, x 빼기 2가 됐어. 전개해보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인수분해 꼴로 하면 이렇게 돼서 끝나는 것이고, 전개한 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A, B, C 형태로 표현을 했지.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꼴에 대입을 해서 전개해야 돼. 또 얘가 전개한 A, B, C 형태지. 얘가 A가 2고 B는 C는 4라고 할 수 있는 거지.